천안 지역 일곱 개 단위 농협이 연합해 만든 대형 미곡 처리장입니다. 지난해 가을 수매한 벼포대가 창고마다 가득 쌓여 있습니다. 지난해 풍년 농사로 수매량이 육십 퍼센트 정도 늘었던 만큼 아직도 절반 이상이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렇게 남아도는 쌀이 충남에서만 십삼만 육천 톤에 달합니다. 이 때문에 쌀값 하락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수매 가격은 사십 킬로그램에 육만 육천 원이었지만 이달 산지 쌀값은 오만 천 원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떨어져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이로 인해 천안 농협 미곡처리장은 가동 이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십오억 가까운 적자가 예상됩니다. 추석 이후인 시월부터는 햅쌀벼 수매가 시작될 예정인데 저장 공간마저 크게 부족합니다.
보유 공간이 필요한데 일단 그것부터가 지금 이루어지지가 않- 않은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이거 재고 소진 수매, 수매가 이루어지면 어떻게 또 진행을 해야 될까도 지금 걱정이 되고, 되고 있습니다. 예.
농협 직원과 관공서를 중심으로 쌀 소비 촉진 운동에 나섰지만 턱없이 부족합니다. 올해 추곡 수매 때 수매량이 대폭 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매 의욕이 떨어지고 그렇게 된다면 수급 불안정으로 쌀 가격이 더 떨어질 것으로.
특히 지속적인 쌀값 하락 시 농민 피해가 조 단위에 이를 것이란 분석까지 나와 대책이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홍열입니다.